이 예. <laughs> 레드 카펫인가? 이거 레드 카펫인가봐요. 나 지나가라고 깔아놨네. 하나씩, 하나씩 맛보면서 가야겠다. 음미하면서 갈게요. 일렬 종대로 쓰러져 있는 거 개웃기네, 근데. 점프, 듀우 점프! 원? <laughs> 아니, 그렇게 말고 미친새끼야. 잡자, 잡자. 힘합쳤서 아, 다. 힘합쳤서 죽고 있어 으! 고고, 핑콩. 코어 어딨어? 코어. 뭐, 안 먹은 척. 배신 안단게. Where, where is Bastion Core? Bastion. 유닛도 바스티언... 스티언어 땡큐! 아 이거 주면 좀 그래... 땡큐 유낫 니디? 아 일본지? 유... 아임... 차이니스 어 땡큐! 어어투 매니 바스티온콜 노노노노 어 이거 너무 과하잖아 이거 노노노 원 이즈 유얼 아뭐 차이니스 쿵쿠 마스터 미롭다 데스 1분이 들인다봐 곰방와 곰방와 데스 해 하하하 비명소리랑 엇박으로 죽여버리기 민망하다 아 근데 큰일났다 아, 왔다 회복템 야나또라인가아나 병신인가 봐 헤이 비하인드 빌런! 비하인드! 비하인드! 돈슛 돈슛! 오케이 오케이 돈슛 비하인드 비하인드 애니미 비하인드 애니미 나 아닌 척? 어어 씨 떨어 얘 바닥에 쏘고 있어? 왜 저래, 쟤? 누가 붙어서 때리고 있나? 이게 뭐야, 고장났다. 와우, 밑에서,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 와. 와, 밑에 만져주니까 좋아, 죽네. 어, 어 고장 나버렸어. 이렇게 아크 공격 좀서 먹어줘. 왜 죽었어? 왜왜왜 왜, 왜 죽었어? 얼리 오케이? Okay? I'm not have BP. Let's go 서브에. <laughs> 간다 간다. 왜 서브에? 컴온. 컴온. 또 이거 놀리는 거. Hey hey here. You have BP. Here, Sword Master down. You have not BP. 없나봐. Oh, sorry friend. 위해보 위나 해보 히라이템 와 근데 제가 일다 했는데 얼마나 야족 같은 표정 보여요 지금 등에서 느껴지지 죽여버리고 싶은 다음 판 흑하다 이마 친구들 편하게 만들어줄게 헤이 hey, 브랜 Next 라운드 Let's go 안락사 <laughs> <laughs> 이거 남겨놔 그 유품이야 이거 다어 이들이 모자랬다고 이거 먹는 거야? 어? 이들이 뭐 해줬어, 쟤한테 BP도 없고 템이나 파밍하고 그런 쓰레 같은 놈들이 파밍할 기분이 들어? 저 하이엔나의 왕 아닙니다. <laughs> 하이엔나의 <모하미> 왕이 이러고 있네. <laughs> 개새끼! <laughs> 저, 저 영감 받았어요. 소드마스터 때문에. 어, 언제 부터 계셨어요? 헤이 프렌. 웨이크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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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이 새끼야. 헤이 프렌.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이. 유노 u 소드마스터? I see you. I'm sword master. You see me, okay? Okay. 왜안 봐주냐? 지금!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Medic! Medic! 야이 개새끼 어디 갔어? 내가, 내가 살려줬는데 보지도 않고 나 지켜보라 했잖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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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 Hey, here here here. Don't go. d o okay, okay. 조금만 더. More more. Hey Bendis Bendis. One more b e n d i 빈 키포. 타이빈 키포. 당비 키보드 키보드 아 땡큐 땡큐 아드레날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디야, 안 보여, 안 보여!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안 보여! 좀 쉬었다, 가 쉬었다, 가시 쉬었다, 잠시 쉬식다 잠시 쉬다 잠시 쉬었 뭔가 대고 있어, 대고 있어, 대고 있어! 쉴드 치고 나는 여유까지. 아, 아 어나 튕겨 났어 튕겨 났어 다시 들어 들어 보정났다 <laughs> 보정났다 좀더좀더 나이스 I m fucking sword master 오케이 okay? 이딴 거 저녁 안심 먹고 있다 파미 <laughs> how was I Hey. Hi, how are you? 많이 처먹어라. 잘, 많이 처먹고 잘 살아라. 많이 처먹어. Hey, you s e e me? I'm so t h master. Good play. Check this moves out. Okay. 어쩔 밖에 없다. Thank you, friend. <laughs>

오케 오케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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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때움 지금 바로 파밍! <laughs> 지금 아직 출발하지마 지금 맛있는거 찾았어 오, 어, 이것까지, 이것까지. 오케이, 레츠고. 헤이, 웨이트. 와, 와우, 와, 와. 오케이, 레츠고. 오케이, 웨이트, 오케이, 웨이웨이퀵키클 포리어, 포리어. 오케이, 던 포리어. Wait, let's go. Let's go. Let's go. Okay. 아니, <laughs> 먹을 거 먹어야지. <laughs> 아깝잖아.